바로 말씀드립니다. 이식 후 가능하면 삼, 사일 정도 휴식을 취하세요. 연구 결과는 아니라고 하지만 연구가 다는 아닙니다. 스트레스 받지 말고 혼자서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습니다. 이식 후 주변에서 좋다고 추천하는 특정 음식을 과다하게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가장 좋다는 점 잊지 마세요. 체중 나가시는 분들 이식 후 체중 감량을 위한 다이어트 식단은 좋지 않습니다. 채소, 과일, 시리얼, 불포화 지방, 견과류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혈액검사 날까지 불안감과 스트레스로 힘들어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잘못된 결과를 믿고 모든 약을 중단해 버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반복해서 말씀드린 비타민 칵테일 요법은 꼭 하셔야 합니다. 생식기관의 여러 환경을 가장 좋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환경 호르몬 노출을 최소화하셔야 합니다. 미용을 목적으로 한 네일아트나 염색, 전자파, 특정 직종 종사로 인한 화학 물질 노출은 최대한 피해주세요. 이 기간은 부부관계 금하시는 것이 자궁수축에 의한 부작용을 최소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내를 쉬게 하려면 가사는 남편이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